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오월 구일 여러분들과 이 이스트소프트 드디어 저점에서 반등하면서 거래대금이 크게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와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이 전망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드디어 오늘 이렇게 강한 거래 대금과 함께 주가가 반등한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우선 첫 번째로 이 이스트소프트가 휴먼 에이아이, 본격적으로 이 에이아이 상품에 대해서 공급을 시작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스트소프트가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사업 협력을 진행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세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바이든 정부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 투자에 사조 원을 투자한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크게 보자면 두 가지 이슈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첫 번째로 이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상품에 대한 공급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제 본격적인 에이아이 관련 매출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이 이스트소프트가 국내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본격적인 에이아이 동맹을 시작하면서 협력사로서 부각을 받고 있는데, 미국 바이든 정부에서 이 엠에스에 사조 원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조 원에 대한 투자가 간접적으로 이스트소프트에 대한 수혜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한 이슈가 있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실질적인 공급, 즉 매출, 기업 가치가 증가하는 이슈와 함께 미국에서 사조 원이 넘는 금액을 마이크로소프트로 투자를 했을 때 이에 대한 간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핵심적인 두 가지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제 지금부터 주가 눌림 기간 끝내고 다시 한번 대세 상승 가져갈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올해 일월에 있었던 이 거래 대금들, 지금부터는 주가가 반등할 때 이 매물대로 작용할 수 있는 이 거래 대금들을 어떻게 소화하면서 올라가는지, 그리고 이 에이아이 섹터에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챙겨 보셔야 된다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신다면 이 이스트소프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될 내용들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이스트소프트에 대한 기업 분석 모두 끝내고요. 이번 오월 달에 핵심적인 공시 내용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과 올해 일월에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아이 섹터 핵심적인 주요 일정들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스트소프트에 대한 개별적인 일정까지 모두 정리를 제가 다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 이 이스트소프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런 일정들과 재료들에 대해서 놓치고 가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이 보고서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 여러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이스트소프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스트소프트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모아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제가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오월 구일 장전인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이백칠십오 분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죠. 딥노이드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 알려드리면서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딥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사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 엔캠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낙폭 과대 시점 이렇게 저점을 깨고 내려간 이후에 어제자 양봉 만들어주면서 오늘 수급 조금만 들어와주면 제가 충분히 삼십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두 종목 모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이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죠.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도해야 될 타점, 수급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시점 잡는 방법도 절대 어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점 잡는 방법도 배워가실 수 있다는 거고요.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매수 이후에 오 퍼센트대 수익권의 매도 미리 걸어두시고요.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함에 있어서도 어려울 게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스윙 종목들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주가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이번 눌림 구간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흔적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에 대해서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 중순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과거 이력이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들을 모두 가지고 있고 수급이 들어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지금부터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지금 매수할 종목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이 스윙 종목도 단순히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